1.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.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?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. 아, 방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.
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곧 나아질 거예요. 제가 앞장설게요. 멀쩡해지셨네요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제 뒤로 오세요. 좀 나아졌죠? 방패로 버티고 있어요. 이거죠. 곧 나아질 거예요.
적을 포착했다.
곧 나아질 거예요.
거점을 점령합니다. 제 옆으로 오세요.
야테키리! 제 뒤를 따르세요. 요 녀석. 좀 낫죠? 제가 보살펴 드릴게요. 공격받는 중이에요.
기다릴 수 없다. 내가 간다.
저에게 집결하세요. 방패 전개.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.
네.
모두 힘내요. 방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. 곧 나아질 거예요. 방벽이 깨졌어요. 제가 도와드릴게요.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.
치료해드릴게요. 방패로 버티고 있어요.
추가 시간.
거점 확보 중.
Personne ne chape à mon regard.
치료 실시.
제가 봐드릴게요. 챙겨드리죠. 방패 전개. 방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. 공격받는 중이에요. 방벽이 깨졌어요.
이게 우리 방
멀쩡해지. 저에게 집결하세요.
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.
추가 시간.
치료해드릴게요. 이번엔 좀 빠졌어.
거기 안녕.
제가 도와드릴게요. 방패를 들었어요. 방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. 좀 낫죠?
1.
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.
2라운드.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곧 나아질 거예요. 방패로 버티고 있어요. 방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. 치료해. 훨씬 낫네.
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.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.
다시 모이자.
이건 계획에 없었는데.
치료 실시.
제가 도와드릴게요. 제 뒤로 피하세요.
엄살 부리지 마.
모두 거점으로 이동합시다.
싹 나았어요.
거점을 점령 중. 나 좀 공격을 내 의지다.
공격받는 중이에요.
거점을 점령합니다.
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.
방벽 씌웠.
챙겨드리죠.
치료해드릴게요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들어가세요.
치료받아라.
좀 낫죠? 야테키리!
거점을 점령한다.
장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. 저에게 집결하세요!
추가 시간.
챙겨드리죠.
게일 점호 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. 적을 포착했다.
방패로 버티고 있어요.
모두 발사!
치료해드릴게요. 제가 앞장설게요. 고쳐드릴게요. 치료 좀 해주세요.
치료받아라.
치료 좀 해주세요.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.
3, 2, 1.
멀쩡해지셨네요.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 내 의지를
치료해드릴게요.
나
차오른다.
다 비켜. 이게 널 치유할 거야. 이게 도움이 될 거다.
곧 나아질 거예요.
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.
좀 나아졌죠? 방패 전개.
치료 실시.
비트에 몸을 맡겨라.
할 시간이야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치료받아라.
무엇도 날 치료해줘.
내 의지가 이루어지리.
적을 포착했다.
이게 도움이 될 거야.
제가 지켜드릴게요.
이게 널 회복시키지.
저에게 집결하세요! 제가 방패로 막아둘게요.
막을 순 없다.
위치로 이동.
와가 테키오쿠라이. 폭풍이 내리지.
새로 태어난 기분이죠?
이게 널 치유할
추가 시간.
이거죠? 제 뒤로 오세요.
적 포착.
곧 나아질 거예요.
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나이다.
제가 지켜드릴게요. 누가 절 공격하고 있어요. 네, 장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.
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.
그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. 거점에 제 깃발을 꽂는 중이에요.
잠들어. 엄살 부리지 마.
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.
넌 강해졌다.
챙겨드릴게요.
돌격해.
누가 나한테 혼 좀 놔볼래?
2명 동시 처치.
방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.
괜찮아. 그 정도로는 안 죽어.
방벽 씌웠습니다.
추락해라.
현실은 내 뜻대로 움직여.
목표를 포착했다.
반갑다.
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.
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.
내 손에 불 붙었다.
거점을 점령합니다. 제 옆으로 오세요.
치료받아라.
방패 전개.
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.
적 포착.
새로 태어난 기분이죠?
들어가자.
방패로 버티고 있어요.
피해.
네.
저에게 집결하세요.
치료가 필요해.
거기 안녕. 적 출현.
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. 도와주세요.
가세요.
승리.